안녕하세요. 면천 청소년 기자단 기자 전상민입니다. 오늘은 이 면천읍성 안에 있는 초가집과 기와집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이 초가집과 기와집은 옛 면천읍성 안 사람들이 실제로 거주하던 곳을 재현해 만들어냈습니다. 이 4개의 기와집과 초가집 중 하나의 초가집은 화장실로 쓰이고 있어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면천읍성 안에 있는 이 기와집과 초가집을 소개해 보았는데요. 지금까지 청소년 영상 기자단 기자 전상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사진 잘 나오겠다. 나무.